<laughs> 제품 강의를 맡은 다이아몬드 마스터 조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 강의는 애터미 베스트 키트입니다. 요거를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먼저 가격부터 보시면은 오십이만 칠천 원에 삼십만 피비입니다. 이게 가격만 보면은 뭔데 오십만 원이 넘지? 어, 애터미에 오십만 원이 넘는 게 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차근차근 풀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애터미 베스트 키트의 구성품을 보면은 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한눈에 딱 들어오는 몇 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이제 화장품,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뭐 칫솔, 치약, 샴푸 같은 생필품, 이런 것들. 이제 요즘에는 어, 면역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이후로 면역에 대한 관심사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면역력을 높이지 않으면은 앞으로 살아갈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이 인체에 유해한 그런 바이러스들이 점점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또 제이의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애터미 베스트 키트에서 가장 중요한 제품으로 첫 번째로 제가 헤모힘을 여기 적어놨는데, 헤모힘은 면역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그래서 어, 자세한 거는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헤모힘을 챙겨 먹고 안 먹고에 따라서 어, 이 일상생활의 그 집중도가 굉장히 달라져요. 실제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은 어, 하루 정도 제가 올 여름이었을 거예요. 그때 하루 정도 헤모힘을 빼먹은 적이 있었어요. 제가 하루도 안 빼먹고 먹은, 먹는 사람인데 그날 하루 헤모힘을 깜빡한 거예요. 이제 저도 모르게. 그래서 그날 하루가 어땠냐 물어보시면은 오전에는 괜찮았어요. 오전에는 괜찮았는데 오후쯤 한 세 시 넘어쯤 되니까 이게 사람이 기운이 굉장히 많이 빠져요. 그래서 어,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어, 평소에 이 세 시, 네 시쯤 됐을 때 어, 내가 그렇게 많은 업무를 하지 않았는데, 많은 일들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피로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빠뜨렸나 생각해보니까 헤모힘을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헤모힘 먹, 먹고 안 먹고의 차이가 어, 그만큼 크다는 걸 제가 몸소 느꼈고, 이게 제가 뭐 애터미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헤모힘을 먹는 분들이 어, 평소에 좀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뭐 자고 일어날 때 조금 아이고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던 분들이 이 헤모힘을 드시면은 어, 훨씬 이 컨디션 자체도 좋아지고, 어, 일어날 때 그런 곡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laughs> 그런, 그런 사례를 제가 후기를 많이 들어서, 어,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laughs> 중요한 제품인 홍삼단, 이 홍삼 제품이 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홍삼이 대표 건강기능식품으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수출이 됐었는데, 현재는 이제 그 업계에서 이제 헤모힘이 이 홍삼의 수출을 뛰어넘고 수출 일 위로 등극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헤모힘이 또 좋고, 그런데 홍삼단이 그러면 헤모힘에 밀리냐? 그건 아니에요. 조금 다른 역할을 하는, 어, 면역력 개선 그리고 혈행 피로 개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헤모힘만 먹어야 되냐, 햄, 홍삼단만 먹어도 되냐 라고 물으신다면 둘 다 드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만큼 이제 같이 드셨을 때의 시너지는, 어, 우리 센터장님이 증명을 항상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유산균, 이 헤모힘이랑 세트로 같이 묶여있는 제품인데, 유산균이 장 건강에 좋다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애터미 유산균은, 어, 십이 종의 그 유산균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균종이 우리 장 내에서 그 다양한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뭐 한두 가지 이렇게 종류만 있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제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유산균을 드시면서 이 장 건강이 건강해야 우리 면역력 개선을 주는 이 헤모힘의 효능이 더 극대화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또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요거는 디에이징, 어, 그러니까 안티에이징, 젊음을 그 나이 드는 것을 멈추는 게 아니라 그 이상 나아가서 젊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는 오늘 오전에, 어, 메인데이에서 박예원 세일즈 마스터님이 충분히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요거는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브닝 케어 사 종, 요거는 제가 설명란을 비워놨는데, 어, 설명하려니까 이게 단 하나로 설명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리려고, 빠뜨린 거 아닙니다. 네, <laughs> 빠뜨린 거 아니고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비워둔 건데, 이브닝 케어 사 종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일 년 가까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어, 마스크 팩을 하면서 이제 딥 클렌저, 그 다음에 폼 클렌저, 일주일에 한 번 피로, 어, 필링 젤 그렇게 하면서 매일매일 관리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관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너무 극명해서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무조건 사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밖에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미세먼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우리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우리 피부에 영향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밖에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은, 음, 좀 스포츠 이런 걸 좀 야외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어, 피부 상태가 굉장히 어, 좀 많이 안 좋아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 애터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 라인이 다 순해요. 그래서 앱솔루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게, 어, 너무 피부 관리가 안 되신 분들이 이제 갑자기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피부가, 우리 피부가 놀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적응기를 거치기 위해서 다른 이제 스킨케어 제품을 조금 한 달 정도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앱솔루트 제품이랑 이브닝 케어를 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애터미 폼 클렌저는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아직까지 제가 소비자들을 만나면서 폼 클렌저를 사용해서 아, 내 피부에 자극이 된다 이런 경우는 저는 아직까지 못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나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저한테 한번 알려주시면서 혹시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저나 아니면은 우리 상위 스폰서님들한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앱솔루트 헤어케어는 <clears throat> 탈모 방지 완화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그 앱솔루트 헤어케어 그 우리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한방 그런 재료들이 들어가서 아, 이게 한방 향이 엄청 강하지 않나 이렇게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실제로 써본 결과 어, 한방 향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 앱솔루트라는 어, 이 절대, 절대적인 이런 이름이 붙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탈모가 있거나 아니면은 탈모 방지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분들은 꼭 요 헤어케어를 통해서 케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방 바디 클렌저는 어, 이 한방 재료와 허브 재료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뭐 거의 만에 한 명 정도이지만 허브 알러지가 좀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해서 어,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클렌저 효과나 아니면은 샤워 후에 그런 개운함이나 모두 이 촉촉함이 유지가 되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또 치약 플러스, 요거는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이거는 뭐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요즘에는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어요. 그린 프로폴리스라고 해서 그냥 일반적인 그런 벌꿀 치약이 아니고 브라질에서만 나는 그린 프로폴리스라는 어, 완전히 모든 병균들을 차단할 수 있는 그만큼의 효력이 있는 어, 강력한 그런 그 극지에서 살아남는 벌들이 이제 만들어낸 그 프로폴리스 성분으로 만든 치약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교정기를 뺐는데 어, 교정기를 계속해서 이제 사용할 때, 어, 끼고 있을 때, 그때는 이제 교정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좀 입안에 이제 교정기로 인해서 상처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상처를 어떻게 하면은 좀 완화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제가 고민을 했었는데, 이 그린 프로폴리스 치약을 사용하고 나서는 뭔가 입안이 어, 이 천연 성분으로 코팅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프로폴리스 치약, 그린 프로폴리스 노란 치약을 쓰고 나서는 입안에 상처가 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어, 이 항균 작용이나 그런 어, 우리 치아, 잇몸과 치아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주는 거라고 저는 몸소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강력 추천드리고, 칫솔, 칫솔도 이제 우리 노란 치약이랑 세트로 이제 묶여 있는 그런 제품군인데, 어, 일반 칫솔이랑 많이 달라요. 제가 또 교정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어떤 숙소를 잡아서 제가 어디를 한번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칫솔을 깜빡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같이 간 분한테 어, 칫솔을 제가 빌렸어요. 빌려서 어, 이거 보니까 그 우리 호텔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 일회용 칫솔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뭐 급한 대로 사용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그거를 뭐 제가 한 일 년, 이 년 넘게 계속 <laughs> 애터미 칫솔만 쓰다 보니까 이게 좋은지 사실은 좀 무뎌졌어요. 어, 좋은 건데 이제 그 감이, 감이 좀 무뎌졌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써보니까 아, 확실히 비교가 되더라고요. 일회용 칫솔은 아, 쓸 게 못 된다. 어, 그런 생각이 들고, 이게 우리 애터미 칫솔이 얼만큼 좋은지 그거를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칫솔 모도 어, 미세모면서 금분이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그래서 쉽게 뽑히지 않으면서 그, 어, 칫솔 모가 계속 서 있는, 그렇게 단단하게 서 있는 그런 칫솔이고, 또 칫솔, 어, 본체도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이 아기들 젖병 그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곰팡이가 슬지 않습니다. 그만큼 좋은 칫솔이기 때문에 어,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자세한 거는 요 뒤로 가면서 조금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 우리 애터미의 대표 제품인 헤모힘은 이 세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엔케이셀이라는 이 우리 몸에 있는 세포를 활성화시켜줘요. 이 활성화가 왜 중요한지는 뒤에 어, 영상을 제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면역세포, 그러니까 엔케이셀과 면역세포 요거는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 면역세포 활성은 조금 어, 이 면역세포 안에 엔케이셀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옆에 있는 세 번째 사이토카인의 그 조절을 하, 생성을 하면서 조절을 해주고, 그 사이토카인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우리 몸에 작용하는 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이 굉장히 균형 있게 유지되는 그런 좋은 영향을 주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헤모힘이 어, 앞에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헤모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엔케이셀의 활성이에요. 엔케이셀 생성이 아니고 이 활성, 어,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애터미 홍삼단인데요. 요 홍삼단이 뭐 특별히 말할 건 없죠. 이제 홍삼 제품 워낙 유명하니까. 근데 이제 제가 말씀을 딱 하나만 드리자면은 이 홍삼 제품을 선택을 할 때, 어, 딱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민재 팀장님 혹시 뭔지 기억이 나시나요? 홍삼단, 이제 홍삼 제품을 선택할 때, 어, 아, 맞습니다. 진세노사이드. 이 진세노사이드 함량에 따라서 이 홍삼단이, 아, 홍삼단이 아니죠. 홍삼 제품이 얼마나 품질이 좋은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포에 얼만큼의 진세노사이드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면서, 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홍삼단 제품은 진세노사이드가 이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함량이라는 거는 조금만 이제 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어, 세 번째로는 어, 유산균이에요. 이제 유산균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제 시중에 파는 흔한 유산균이랑 큰 차이점이 애터미 균, 어, 그 이 유산균 균종수가 어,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균종수가 무조건 많아서 좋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떤 균종이 들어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 애터미 유산균, 친생 유산균에 들어있는 이 열두 가지 균종 모두 어, 검증된 그런 유산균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마리수도 좀 많이 이렇게 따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어, 마리수가 백억 마리 정도가 되고, 이제 그 백억 마리 중에서 삼십억 마리가 우리 장까지 도달하는 그 보장균수가 보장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탈모에 굉장한 도움을 주는 이 앱솔루트 헤어케어가 어, 그냥 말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이걸 써보신 분들이 어, 임상으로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어, 혹시나 탈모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앱솔루트 헤어케어랑 동시에 생모단수도 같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브닝 케어 이것도 음, 이 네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어, 가끔씩 이 딥 클렌저와 폼 클렌저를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딥 클렌저로 어, 이거 거품이 안 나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무조건 딥 클렌저는 이게 기름입니다. 그래서 기름은 기름으로 지어야 된다라는 그 딱 하나만 기억을 하셔서 이제 뭐 메이크업을 안 하는 남자분들도 바깥에 외출을 해서 장시간에, 장시간 외출을 하고 집에 돌아오면은 얼굴에 온갖 미세먼지와 그 이제 피부에서 분출된 그런 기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름들과 이제 미세먼지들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꼭 딥클렌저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 이제 쭉 순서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이 four step만 보고 deep cleanser, foam cleanser, peeling gel, 어, 필링 젤까지 했는데 그러면 peel-off 마스크를 바로 바르면 되겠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혹시나 그 우려 차원에서 제가 얘기를 할게요. 필링 젤 다음에 이제 세수를 하고 물기를 제거하면은 꼭 스킨 로션을 다 바르고 크림까지 바르고 peel-off 마스크를 해야 돼요. 저희 팀원 중에 이 진짜 이렇게 딱 요 그림만 보고 <laughs> 아무것도 안 바르고 맨살에 peel-off 마스크를 해가지고 아, 팀장님 얼굴이 너무 따가워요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laughs> 진짜로 있었어요. 그래서 꼭 음, 스킨케어를 하고 나서 peel-off 마스크를 하시라. 이제 peel-off 마스크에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이 이 스킨케어와 크림, 영양 크림까지 다 하고 나서 이 영양들을 그냥 위에 얹어 놓는 것도 좋겠지만 이 peel-off 마스크를 통해서 피부 깊숙이 더 한 단계 이렇게 집어넣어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꼭 peel-off 마스크까지 이렇게 제품을 쓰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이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를 peel-off 마스크 하기 전에 이제 전 육 종을 사용하고 나서 peel-off 마스크를 하시면은 저처럼 꿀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방 바디 클렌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허브 성분이 육십 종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허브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뭐 내가 한방향이 너무 싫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 처음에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이 한방 바디 클렌저를 그냥 선물로 드렸을 때 한방향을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애터미 한방향은 괜찮다고 했어요. 이게 아무래도 한방만 있는 게 아니고 허브 성분이 같이 있어서 조금 괜찮다고 느끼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치약 플러스와 어, 칫솔인데, 음, 이 두 가지는 어, 우리가 양치를 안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호텔에서 일회용 칫솔을 썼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치아가 딱 끼기보다는 그냥 억지로 문대는 <laughs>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서울 분들은 알아들으실지 모르겠네요. 이제 어, <laughs> 어, 네. 혹시 기, 잘 모르시겠으면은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어, 문지르는, 어, 제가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칫솔이 칫솔의 제 역할을 하려면은 칫솔 모도 중요하고 칫솔 모의 그 균일한 그런 모양도 중요하고 이제 부러지지 않는 칫솔의 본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애터미 칫솔은 그 모든 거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초에 하나씩 판매되는 그런 칫솔로 굉장히 유명해졌고, 뭐 애터미를 나는 애터미 제품 안 쓰는데 하시는 분들도 집에 가면 애터미 칫솔이 있더라고요. 본인 애터미 칫솔을 쓰는지 몰라요. 근데 그냥 좋으니까 그렇게 쓰시는 거죠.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아무리 말해도 한번 써보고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보면은 완전히 다르다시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줄로 그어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저 줄로 그어져 있는 게 실제로 이런 제품 하나하나를 다 낱개로 구매를 했을 때 가격과 포인트인데, 이 가격과 포인트, 뭐 가격은 구백 원 정도 차이 나는데 포인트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어 혹시나 내가 애터미 제품을 다 경험을 해보고 싶고 나는 진짜 사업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베스트 키트를 통해서 한 번에 이제 다양한 애터미 제품을 경험하고, 그래서 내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전달하는 것도 좋은 사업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